여러분, 이것 한 가지만 꼭 하세요. 여러분은 반드시 부를 얻게 되실 것이며 또 행복 역시 얻게 되실 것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여러분, 어제는 제가 안동대학교 행정대학원 최고 경영자 과정의 풍수 강연을 다녀왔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은 최고 경영자 과정에서의 강연이 어떤 것인지 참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여러분, 과연 부자들은 어떤 이야기를 듣고 싶어하고 또 저는 그들에게 어떤 이야기를 할까요? 하여 오늘은 제가 그 부자분들에게 강연을 해드렸던 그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기로 하였습니다. 여러분, 제가 강연을 나가면 항상 드리는 말씀이 부를 만들어가는 풍수와 또 부를 이어가는 풍수예요. 물론 최고 경영자 과정에 나오시는 분들의 경우 이미 웬만큼의 부는 형성하신 분들이라 부를 만들어가는 풍수법보다는 부를 이어가고 또 만들어가는 풍수법에 관심이 많으며, 물론 저도 이 부분에 관해서 알려드리고는 있지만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부를 만들어가는 수단에 관해 알려드리기로 하겠습니다. 네, 장소만 다르지 내용은 똑같은 이것입니다. 맞습니다. 이대로만 하면 여러분 누구나 다 부와 행복을 얻으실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첫 번째로 여러분, 대기업을 따라하세요. 그래야 부자가 됩니다. 여러분, 꼭 대기업을 따라하세요. 그들은 이미 부를 만드는 방법에 관해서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네, 그 중에서 반드시 따라하셔야 할 것을 예를 들자면 그들은 항상 불편을 당했던 고객들에게 리콜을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뭘 의미하는 것일까요? 아마 여러분들 중에 이런 경험들 안 해보신 분 거의 없으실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그냥 이것을 당연하게만 생각하고 그냥 스쳐 지나갔을 것이라는 거죠. 여러분, 혹시 휴대폰을 또 가전제품을 또 유명 메이커의 제품들을 구매하시고 AS를 맡겨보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아마 여러분들은 제품 수리가 다 끝난 후에 친절도 그리고 만족도에 대한 전화를 받아보신 경험이 있으시거나 또 문자를 받아보신 경험 다 있으셨을 거예요. 하지만 분명 여러분들은 그 제품을 사용하시는 동안에는 그러한 전화를 받아보신 경험이 없으실 것입니다. 여러분, 대기업들이 과연 왜 그러한 것일까요? 맞습니다. 사과, 즉 잘못을 인정하는 거예요. 고객님, 불편을 드려 죄송합니다 라는 멘트를 가지고 말이죠. 물론 대기업들은 이러한 경우가 너무나도 많아서 조금은 형식적일 것이나 소규모의 장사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의 경우라면 이것이 무조건 지켜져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 전에 소래포구의 꽃게 사건이 있었죠. 그리고 그분들은 매스컴을 이용하여 절도하고 반성을 하겠다고 쇼도 하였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것이 진정성이 있기 위해서는 먼저 그 불편을 당했던 고객들에게 새로운 제품을 보내주어야 했고 또 당사자에게 머리를 숙이는 사과가 선행되어야 했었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상대의 불편함에 무조건 사과를 하세요. 그리고 또 머리를 숙이셔야 합니다. 네, 그래야 그 고객이 여러분에게 불만을 갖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여 예전 어르신들은 장사꾼의 똥은 개도 먹지 않는다라는 말을 하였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신뢰와 믿음을 파셔야 합니다. 여러분, 한번 무너진 명예와 명성은 다시 만들기가 너무나도 어려운 거예요. 네, 이것은 바로 신뢰를 통해 만들어진 것이며 또 사람들이 여러분을 믿었기에 만들어진 것이니까요. 분명 대부분의 사람들은 물건을 팔아 돈을 버는 것이라고 생각들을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부자가 될 사람들은 절대 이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맞습니다. 그들은 무조건 믿음과 신뢰를 판다고 생각들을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제가 자주 보는 서민갑부라는 프로그램에는 스스로 힘으로 큰 부를 이룬 사람들이 자주 나옵니다. 네, 그분들은 모두 수십억, 수백억의 매출을 올리는 큰 부자들이세요. 그런데 그 프로에 어김없이 등장을 하는 것이 그 서민갑부와 거래를 하는 사람들의 이야기인데요. 여러분, 거기에는 무조건 이 말이 나옵니다. 네, 저 사람의 물건이라면 이라는 말이 말이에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사람을 성공시키는 그 단어입니다. 저 사람의 물건이라면 무조건 믿을 수 있다. 네, 정말 무서운 단어이며 또 정말 힘든 단어이죠. 맞습니다. 여러분, 절대 누구라도 속이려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정말 현명하고 또 무섭고 똑똑합니다. 네, 여러분이 만드시는 그 물건에 여러분의 얼굴을 담으시고 또 여러분의 가족분들의 얼굴을 담으십시오. 네, 그리하면 분명 여러분은 뭘 하시든 큰 부자가 되실 것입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 꼭 찾으세요. 그리고 반성을 하세요. 여러분, 백종원 선생님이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유명한 식당을 하시는 분들은 남의 가게의 음식 쓰레기의 맛을 보지 않은 사람이 없다고 말이에요. 네, 음식이 맛있는 식당, 사람들이 줄을 서는 식당은 무조건 나름의 비법이 있으며 또 그들은 그 비법을 절대 알려주지 않기에 그것을 알기 위해 그 식당에서 버려진 음식 쓰레기들의 맛을 보고 그 비법을 찾으려고 한다고 말입니다. 맞습니다. 남들과 똑같이 해서는 무조건 남들과 똑같을 수밖에 없는 것이겠죠. 네, 뭔가 남과 달라야 그것이 대우를 받는 것이고 또 그 가치가 남들에게 인정을 받을 때 비로소 부를 만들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항상 반성을 하세요. 여러분, 누구이든 처음부터 다 잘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네, 누구나 수많은 실패도 하고 또 반성을 하면서 또 성공을 해가는 거예요. 하지만 대부분의 분들은 자기에 대한 반성을 하지 않습니다. 뭐가 잘못되었는지, 왜 사람들이 이 물건을 좋아하지 않는지에 관해서는 반성을 하지 않고 또 뭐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돈을 벌고 있는지를 알려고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여러분, 세상에는 절대 이유 없는 결과는 없는 법이에요. 맞습니다. 그 이유를 찾으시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반드시 자기 반성 속에서만 찾아질 수 있는 것입니다. 하여 우리 조상님들은 무엇이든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일일 삼성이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라고 하셨던 것이죠.
네 번째로 여러분, 고객님이라는 단어의 의미를 아셔야 합니다. 여러분, 물건을 파는 사람들은 무조건 손님보다 아래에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마 여러분들 중 누구라도 손님은 왕이다 라는 말을 들어보지 못하신 분 없으실 거예요. 하지만 실제로 이것을 따르는 사람들은 거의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풍수에서는 이런 말을 합니다. 가게 카운터의 위치가 손님을 내려다보도록 되어 있으면 그 가게는 무조건 망한다고 말입니다. 네, 최소한 손님과 같은 눈높이든 아니면 무조건 그 아래에 서 있어야 하는 거예요. 물론 이것은 친절을 의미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사실 손님의 무의식 속에 대접받았다라는 느낌을 심어주기 위해서 그러한 것이죠. 여러분, 구청이나 시청을 방문해 보시면 그 공무원들은 절대 여러분들에게 고객님이라는 소리를 하지 않습니다. 네, 그들은 철밥통이니까요. 하지만 사람을 상대해야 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상대에게 대우받고 있구나 라는 느낌이 들도록 해야 한다는 점 절대 잊지 마십시오. 네, 그래야 여러분은 뭘 하시든 성공을 하시게 됩니다. 다섯 번째로 여러분, 상대가 원하는 것을 주셔야 합니다. 여러분, 불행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한 가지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네, 그들은 항상 자기의 이야기만 하고 또 자기의 입장만 말하고 또 자기의 관심사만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하지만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경우에는 늘 상대의 입장을 생각하고 또 상대의 관심사에 관심을 가져준다는 것이죠. 여러분, 접대라는 말이 생긴 거예요. 맞습니다. 장사를 하시든 사업을 하시든 아니면 친구를 만나시든 아니면 가족과 대화를 하시든 늘 상대의 입장에서 듣고 또 말하세요. 여러분, 사람들은 옳고 그름을 구별해주는 사람 그리 좋아하지 않습니다. 내 맞장구를 쳐주고 또 내 이야기에 호응을 잘 해주는 사람을 무조건 좋아하는 법이에요. 맞습니다. 성공한 모든 사람들의 공통점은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하는 것보다 상대가 듣고 싶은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라는 점 꼭 명심하셨으면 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부를 만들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이야기 꼭 명심하셔서 늘 행복과 부를 가득 누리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기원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